마하 유부장입니다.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, 연비 좋은 차 하나 또 준비했습니다. 이제 저희가 이제 세월이 계속 갈수록 디젤 차량을 점점 못 타잖아요. 그래서 지금 탈 수 있을 때만이라도 연비 좋은 차 저렴한 금액에 타시라고 오늘 준비 한번 해봤고, 골프라는 차량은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. 골프가 연비도 좋고 고장도 잘 안 난다는 거는 아마 다들 잘 알고 계실 텐데, 오늘 골프의 6세대 TDI 일반 디젤 차량이 아니고 GTD라고 하는 조금 더 업그레이드된 디젤 버전. 네, 이 차량이요, 앞서 말씀드린 대로 연비가 무려 공식 연비만 17.8, 고속도로 올리면 20은 거뜬히 나오는 차량이고요. 장고장 없고 주차하기 편하고 차량 크지 않고 짐 많이 수납할 수 있는 컴팩트한 차량입니다. 세컨카로도 너무 좋을 것 같아서 준비했고, 해당 차량 900만 원대로 준비했으니까.